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신약성경 오십구 면에 있습니다. 자, 우리 한 목소리로 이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의 충실한 곡식이라. 열매가 익으면 곧 낯을 대나니 이는 추수 때가 이르렀음이라. 아멘. 자, 우리 한번 좌우에 계십니다. 앞뒤로 한번 서로 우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네. 네. 자, 오늘은 그 자라나는 땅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을 하실 때 말씀은 씨다라고 하셨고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땅에 대해서 오늘 설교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땅은요, 한 가지 특징이 있어요. 어떤 땅이냐면 자라나는 땅입니다. 자라난다라고 하는 것은 열매를 맺는 땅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사 장 이십팔 절에 보니까 자라나는 땅의 특징이 무엇이냐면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의 충실한 곡식이라. 이게 땅이 자라는 이 모습을, 이게 열매가 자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우리 한 구절 더 볼까요? 자, 사 장 이십 절입니다. 자, 이십 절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좋은 땅은 또 어떤 땅이냐? 자, 한번 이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좋은 땅에 뿌려졌다라는 것은 곧 말씀을 듣고 받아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의 결실을 하는 자니라. 자, 이 땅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이 땅도 어떤 땅입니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이 자라나는 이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유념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땅이다라고 해서 다 똑같은 땅이 아니죠. 그렇죠. 우리 한국에 얼마나 많은 땅이 있습니까? 똑같은 땅인데 어떤 땅은요, 강남 한복판에 있다라고 해서 엄청나고, 어떤 땅은요, 시골에 어마어마 있어도요, 그 비교가 안 됩니다. 똑같은 땅이 아니에요.
마찬가지입니다. 씨를 뿌렸다고 해서 다 똑같은 땅이 아니에요. 어떤 땅은 가시떨기와 같은 땅이 있고 어떤 땅은 돌밭과 같은 땅이 있고 다 다르단 말입니다. 근데 하나님은요, 우리의 이 땅이 어떤 땅이 되기를 원하느냐? 자라나는 땅이 되기를 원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이 땅을요, 자라나는 땅으로 만들어야 돼요. 열매를 계속 맺는 땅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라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순종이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깨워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이 땅이 자라나기를 진정으로 원하십니까? 그러면요, 순종이다라고 하는 것을요, 내 마음속에 새기세요. 그러면요, 그 땅은 반드시 열매를 맺고 자라나는 축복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사 장 이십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죠. 좋은 땅에 뿌려졌다라는 것은 곧 말씀을 듣고 받아. 말씀을 듣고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 실천하고 순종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 땅은 반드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자라나는 열매를 맺는 결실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자라나는 땅으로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의 마음이 그리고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순종으로 이렇게 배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땅이 순종으로 배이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두 가지를 같이 적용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무엇에 대한 순종이냐라는 겁니다. 무엇에 대한 순종. 자, 무엇에 대한 순종일까요? 가장 첫 번째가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순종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 모르는 사람 없어요. 그런데 그것을 실제로 내 삶 속에서 붙들고 실천하는 사람은요, 이 별로다라는 것입니다. 많지가 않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주 선포된 말씀 기억하셨습니까? 이번 주 선포된 말씀이 무엇입니까? 생명의 근원이 하나님이다라는 거죠. 생명의 근원이 물질도 아니고 어떤 건강도 아니고 하나님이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번 주에 월요일 날 수술을 앞두고 있는 암 환자 한 분에게 심방을 갔습니다. 새 가족이었어요. 주일날 오신 분. 근데 그분에게 가서 그 다음날 수술을 앞두고 있는데 기도를 해드렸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물어봤어요. 성도님, 어제 제가 설교했던 말씀이 기억이 나십니까? 다 기억이 난대요. 그러면 우리 앞으로 남은 생애 하나님이 고쳐주실 거니까 남은 생애를 하나님 앞에 부유한 자가 됩시다. 하나님 앞에 마음을 쏟는데 인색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저랑 약속합시다. 아멘 했어요.
그리고 그 수술을 앞두고 기도하는데요, 얼마나 제 손을요 간절하게 붙잡는지 몰라요. 진짜 간절하게. 저는 제 평생에 누군가 환자를 놓고 기도하면서 그렇게 손을 붙잡고 간절하게 기도를 받는 분은 처음 봤습니다. 그만큼 이분의 마음속에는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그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그 수술의 결과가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너무 잘 되었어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한 가지, 여러분, 많은 말씀을 듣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 한 주의 삶의 첫 시작이 주일이죠. 그러니까 주일에 선포되어지는 그 말씀에 목회자는 목숨을 거는 것이고, 여러분 그 말씀을 한 주간 살아가면서 계속 듣고 반복하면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내 삶 속에서 실천하고 순종할 수 있을까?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애쓰고 마음을 쏟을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내 한 주의 마음이 자라나는 땅으로, 열매 맺는 땅으로, 순종의 땅으로 바뀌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한 주의 말씀을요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그 말씀은요, 내 한 주의 삶을 자라나게 하는가, 내 한 주의 삶을 열매 맺게 하는가, 그 굉장한 중요한 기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여러분 한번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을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이십일 절, 이십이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이 등불을 가져오는 것은 말 아래에나 평상 아래에 두려 함이냐, 등경이에 두려 함이 아니냐. 드러내려 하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려 하지 않고는 감추인 것이 없느니라. 여기 말씀에 보면, 자, 땅에 대한 순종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갑자기 가운데 어떤 본문이 들어갔냐면 등불의 비유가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등불이 있어요. 자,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이게 등불이에요. 다 어두워요. 자, 등불이 잘 보이는 곳에 둡니까? 아니면 이 책상 아래에 둡니까? 당연히 잘 보이는 곳에 두죠. 어리석은 사람은 책상 아래에 둘 거예요. 그런데 지혜로운 사람은 이 등불을 어디에 둡니까? 잘 보이는 곳에, 모두가 보일 수 있는 곳에, 높은 곳에 둔단 말입니다. 자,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말씀을 받은 사람은, 그 생명의 빛의 말씀을 받은 사람은요, 땅에 묻어둬서 불순종의 삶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한다고요? 그 생명의 빛을요, 어떻게 하면 이 세상 한복판에서 잘 보이게 할 수 있을까? 그게 뭡니까? 순종이에요, 순종.
그래도 등불은요, 이 책상 위에 두는 겁니다. 세상 위에 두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에 그것이 잘 보이도록 만드는 거예요. 그것이 두 글자로 무엇입니까? 순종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오늘 말씀을 통해 그 순종을 내 세상 속에 펼친 사람에게 주신 복이 있어요. 자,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자, 어디를 보시냐면 이십사 절 보세요. 이십사 절, 이십오 절입니다. 자, 내 마음을 자라나는 땅으로, 열매 맺는 땅으로 순종으로 배이게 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복이 있어요. 무엇인가를 여러분 보세요. 자, 이십사 절 읽겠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며 더 받으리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 땅에 순종하고 실천한 뭔가 있어요. 그럼 하나님은 그 결론이 무엇입니까? 더 받는다라는 거예요. 더 자라난다라는 거예요. 더 열매를 맺는다라는 거죠. 자, 이십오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있는 자는 받을 것이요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우리가 순종하게 되면 하나님은 더 주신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순종의 삶과 관련이 없고 순종이 내 마음에 배이지 않으면요, 그 있는 것까지 없어진다. 그 땅은 말라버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우리의 삶 속에 자라나는 땅으로, 열매 맺는 땅으로 만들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여러분, 한 주간에 선포되어지는 하나님 말씀, 많은 말씀도 아니에요. 우리는 많은 말씀을 듣고 머리만 키우는 것이 아닙니다. 순종하려고 말씀 듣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한 주간에 선포되어지는 내 첫 주에 선포되는 그 말씀을 가지고 내 삶 속에 등불을요, 잘 보이는 곳에 세상 사람들이 아, 저 사람 순종하고 있구나, 그곳에 여러분 한번 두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은 반드시 자라나는 축복을, 더하여 주시는 축복을, 더물어 주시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자, 우리가 무엇에 대해 순종이 몸에 배어야 되냐면 그 다음으로는 이 목회자에 대한 순종입니다. 여러분, 한 가지 오해나 거부감이 없기를 원합니다. 아, 목회자에 대한 순종, 사람에 대한 순종, 오늘날 많은 한국교회 크리스찬들이 이것에 대해서 거부감을 갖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목회자에 대한 순종은 단순히 사람에 대한 순종이 아니에요. 이것은 여러분 생각을, 개념을 바꾸셔야 됩니다. 패러다임을 바꾸셔야 됩니다. 목회자에 대한 순종은 무슨 순종이냐면 비전에 대한 순종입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볼까요? 비전에 대한 순종.
이 말을요, 여러분 평생 잊어버리지 마세요. 목회자에 대한 순종이 왜 비전에 대한 순종이냐면, 오늘 예수님께서 이 씨 뿌리는 비유에 대해 말씀하셨는데 이 씨 뿌리는 비유의 핵심은 무엇이냐면 하나님 나라예요. 하나님 나라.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비전에 대해서 말씀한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비전에 대해서, 방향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이 하나님의 나라는 계속적으로 펼쳐지고 계속적으로 자라날 것이다. 그것을 위해서 제자들인 너희에게 필요한 것이 있는데 순종이다라는 거예요. 그거 말씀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비전에 대해서 예수님은요, 다양하게 말씀하셨어요. 예를 들어 볼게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들어가요. 눈먼 자가 봐요. 포로된 자가 자유함을 얻어요. 눌린 자가 풀려요. 자, 이 모든 하나하나 사건들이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에서 보았던 걸요, 이 땅에서 우리에게 하나씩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포로된 자들이 더 많이 풀리게 될 거다. 눈먼 자들이 이 땅에서 더 많이 보게 되는 역사가 있을 것이다. 눌린 자들이 사탄의 권세로부터 더 많이 해방되는 역사가 있게 될 것이다. 하나하나 방향, 목적, 이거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서 자꾸 펼쳐지고 자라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제자들의 순종이다라고 하는 것을요, 지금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은요, 제자들에게 단순히 씨 뿌리는 비유에 대해 말씀하신 게 아니고 하나님 나라 비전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비전이 이 모양, 이 모양, 이 모양, 이 모양으로 펼쳐지는 걸 예수님은요, 이 신약에 있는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것에 대한 순종이 있을 때, 순종이 있을 때 하나님의 나라는 자라고 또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 비전이다라고 하는 건요, 이런 뜻입니다. 비전은 뭐냐면 이런 겁니다. 비전은요, 거울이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 하나님이 본 걸 내가 본 것을요, 비전이라고 합니다. 내가 본 것만 보는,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보여주신 걸 내가 본 거예요. 그게 비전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요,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봤어요. 그리고 그 본 걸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거예요. 자, 오늘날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펼쳐가시는 수단이 있고 도구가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교회예요. 교회예요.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는요, 확장되고 펼쳐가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교회를 펼쳐가는데 목사를 세웠어요.
목사를 세웠는데 목사에게는 특별하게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총이 있어요. 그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다른 게 아니에요. 특별히 하나님은 목사에게 뭘 보여주시냐? 목사가 기도로 깨어있는 한, 말씀으로 깨어있는 한 하나님은 지금 이 시대에도 끊임없이 목사에게 하나님 나라의 비전에 대해서 보여주십니다. 방향에 대해서 보여주세요. 목사는요, 교회를 이끌어간다고 하잖아요. 교회를 여러분 이끌어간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입니까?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 주신 그 비전, 그걸요 성도들에게 알려주면서 그 방향으로 여러분 이렇게 인도하는 게 목사의 역할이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은 이 일을 위해서 누구에게 비전을 주시느냐? 목사에게 비전을 주십니다. 예전에 여러분 온누리교회 고 하용조 목사님 아십니까? 그분이 설교를 하셨는데 이런 설교를 하셨어요. 그분은 기도를 할 때마다 새벽에 하나님이 그렇게 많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비전에 대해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메모를 다 하신대요. 그리고 아침에 교역자 회의를 할 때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이런 비전을 받았습니다. 이런 비전을 받았습니다. 이런 비전을 받았습니다 하고 교역자들에게 다 나눠요. 그러면 교역자들이 어떻게 하냐? 듣고 보면 이 시대와 안 맞는 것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데 무엇에 대한 신뢰가 있었냐면 하나님이 담임 목사에게 교회에 대한 비전을 주신다라고 하는 신뢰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부교역자들이 각자 영역 속에서 또다시 모여서 회의를 합니다. 무엇에 대해 회의를 하냐면 하나님이 담임 목사님을 통해 비전을 주셨는데 그게 어떤 거는 이 시대와 맞지도 않고 이 상황과 맞지도 않고 우리 교회와도 맞지도 않은데, 그런데 하나님 주신 비전이니까 어떻게 하면 그것을 우리가 순종하는 마음으로 헌신케 할까? 이 부교역자들은요, 그걸 가지고 기도하면서 헌신했습니다. 성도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았어요. 그래도 여러분, 온누리 교회를 자랑하는 게 아니에요. 그 교회가요, 그래도 한국 교회에서 보면요, 시대적으로 굉장히 앞서갔어요. 문화적으로도 여러분 예배적으로도 굉장히 거의 웬만한 교회보다는 십 년은 앞서갔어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앞에 비전을 받고 그 비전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순종하는 삶으로 헌신케 다 한 거예요. 그래도 교회는요, 자라나가는 것입니다. 아십니까? 그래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중요한 한 가지가 무엇이냐? 여러분, 우리가 정말 우리 교회가 정말 자라나는 땅이 되고 열매 맺는 땅이 되기를 원한다라면, 여러분, 목회자에 대한 순종은 아까 비전에 대한 순종이라고 했어요. 목회자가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 어떤 비전을 갖고 있는가, 그것에 우리는요, 다 주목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에 같이 따라오지 못하고 그것에 내가 보조를 맞추지 못하잖아요. 그 교회는요, 절대 자라나는 땅, 열매 맺는 땅이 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쉽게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리가 지난주에 십일월 십팔일 날 추수감사주일과 총동원 전도주일을 마쳤습니다. 자, 그 전에는 우리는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목회자의 비전이 뭡니까? 영혼 구원이에요. 그렇죠? 그게 방향이에요. 그러면요, 모든 성도들과 중직들은요, 이미 기도 속에, 대표 기도하는 사람은 기도 속에 뭐가 나와야 되냐면, 하나님, 우리 교회가 나가야 될 방향은 영혼 구원입니다. 이 영혼 구원을 위해서 우리 전도회가 헌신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영혼 구원을 위해서 우리 구역이 다 일어나서 헌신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영혼 구원을 위해서 우리 주일학교가 한 마음으로 다 헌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기도가요, 대표 기도 속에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게 많이 안 나온다? 그거는요, 목회자의 비전과 따로 노는 거예요. 아셨습니까? 자, 끝났습니다. 자, 목회자의 비전과 방향은 무엇이냐? 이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십일월 십팔일 날 끝났지만 그래도 이곳 가운데 하나님 영혼 구원의 은혜가 끊어지지 않고 계속 우리가 부어지기를 원합니다. 이 일 앞에 이런 마음을 목회자가 비전을 갖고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그 다음에 대표 기도를 하거나 우리는 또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우리 교회가 앞으로도 더 많은 새가족들이 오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 영혼 구원에 대한 마음이 손을 내리지 않고 식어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 일을 위해서 다시금 우리 구역과 전도회가 마음을 모두어서 기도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요게요, 기도 가운데 나와야 돼요. 근데 이것이 기도 가운데 안 나오잖아요. 그거는요, 무엇이냐? 목회자의 비전과 이 지금 따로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을 하느냐? 그 교회는요, 절대로 자라나는 땅이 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기도 속에요, 제가 한 가지 당부를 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냐면 그 비전과 방향에 대한 순종이 있겠다라고 하는 이 거룩한 결단이 기도 속에 잘 묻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는요, 단순히 간구하고 어떻게 해달라는 게 아니에요. 기도는 결단입니다. 기도 속에 가장 여러분 멋진 기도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순종이 묻어있는 기도가요, 그 기도만큼 아름다운 기도는 없습니다. 저는 우리 모든 중직들과 우리 오늘 이 밤에 나온 우리 성도님의 기도 가운데 이 비전에 대한, 이 방향에 대한 이 순종이 있는 기도로 우리 더 도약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라나는 땅, 열매 맺는 거 바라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죠? 그런데요, 모든 땅이 다 열매 맺고 자라나느냐? 절대로 그렇지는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우리가 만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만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만들어갑니까? 하나님의 말씀을요, 여러분 안 보이는 곳에 두지 마시고 반드시 가장 잘 보이는 곳에 여러분 두세요. 그러면요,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당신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이 순종에 여러분 보증을 받아오시라라는 겁니다. 왜 우리는요 이것이 없습니까? 수많은 예배를 드렸는데 왜 자꾸만 우리의 이 등불을요 이 상 아래 둡니까? 땅 아래 둡니까? 그러면요 그 땅은요 죽어가는 땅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주신 비전이 있습니다. 목회자를 통해서 주신 비전이 있어요. 제가요 오늘 저기 하남시 한번 심방을 한번 갔다 왔어요. 심방을 한번 갔다 왔는데 주차를 댈 곳이 없는 거예요. 주차를 댈 곳이 없어가지고 마침 어떤 교회가 이 철문이 열려 있는 거예요. 그 교회에 딱 차를 딱 댔죠. 현수막이 딱 하나 걸려 있는 거죠. 현수막이 무슨 현수막인지 아십니까? 정말 그 하남시 그 차 댈 데가 없더라고요. 가게예요. 그런데 교회가 열려 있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딱 들어가서 차를 댔어요. 현수막이 하나 쫙 걸려 있어요. 이거 맞추시면 제가 오백 원 드릴게요. 무슨 현수막이 걸려 있을까요? 대충 감이 오지 않습니까? 예, 무슨 현수막이 걸려 있냐면 사십 일 특별 새벽 기도회 십일월 이십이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게 딱 걸려 있는 거예요. 이야, 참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거는 하라고 하시나 보다. 물론 여러분들은 다 기뻐하지 않겠지만, 예, 그렇다고 해서 당장에 할 것은 아닙니다. 근데 언젠가는 할 거라고 하는 것만 여러분들한테 마음만, 말씀만 드리고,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는 전까지는 한 세 번 정도는 할 거예요. 그렇게만 아시면 돼요. 언젠가는, 언젠가는. 그런데 그게 다 붙어 있는 거예요. 제가 왜 그러냐면 새벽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했거든요. 저도 한 번도 건너보지 못한 강입니다. 한 번도 지나보지 못한 강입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는 건데 하나님 생각은 어떻습니까? 근데 그 답이요, 이 하남시까지 가는데 두 시간 걸려요. 오는데도 두 시간, 가는데도 두 시간. 그런데요, 그 심방 자리에 딱 영혼을 찾으러 갔는데 그 주차장에 현수막이 딱 붙어 있는 거예요. 십일월 이십이일 목요일부터 십이월 말까지. 저는 제 삶에 그것이 또 하나님이 저에게 보여주신, 부어주신 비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비전 속에 언젠가는 또 제가 한번 제시를 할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라난 땅으로, 열매 맺는 땅으로 주시기 위한 은혜인가 보다 하고 우리도 순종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자꾸만 말씀과 비전에 대해서 순종이 배이게 하잖아요. 그러면요, 반드시 우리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이것이 단순히 숫자적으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삶의 실체로 나타나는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처음에는 싹이요, 이삭이요, 그 다음에 충실한 곡식이다라고 하는 것이 자연 만물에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교회 가운데 가정에도 반드시 나타나는 실체가 되는 열매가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지만 우리의 마음밭을, 가정의 밭을, 교회의 밭을 순종의 밭으로 만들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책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여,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고 목회자의 비전 앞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그 순종 속에서 우리 교회가 싹을 넘어서 이삭이 되게 하시고 충실한 곡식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가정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부흥케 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